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신문에 미국의 시퀘스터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오바마와 공화당 지도부가 아주 치열한 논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 시퀘스터는 영어로 뭐 SEQUESTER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퀘스터 이렇게 되죠. ER이 붙어 있는데, 이 시퀘스터는 뭐 가압류하다 이렇게 뭔가 어떤 이 한도를 설정하다 뭐 이런 뜻으로 되어 있습니다. 은퇴하다 이런 뜻도 있고요. 격리하다, 뭐 한도를 정하다, 뭐 가압류하다 이런 뜻 정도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둬야 하는 것은 이 시퀘스터를 어떻게 볼 거냐는 것과 관련해서 지금 국내 일부 언론들이 너무 편향적으로 이 기사를 다루고 있고요. 마치 오바마가 당연히 옳은데 또 시퀘스터를 이걸 뭐 폐기를 해는 것이 당연히 세계 경제를 위해서 옳은 것인 것처럼 마치 시퀘스터 때문에 한겨레 신문 같은 데서는 마치 우리나라 방위비 부담이 올라간다, 그래서 미국이 시퀘스터를 하지 않아야 된다는 식으로까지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오바마를 총력에서 한국 언론들이 지원하는 것처럼 당연히 시퀘스터를 하면 안 되는 뭔가 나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은 캠페인들이 일어나고 있어서 제가 뭐 시퀘스터는 조금 복잡한 문제이긴 합니다만은 도저히 뭐 묵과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퀘스터는 그야말로 자동적인 예산 삭감 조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재정 지출을 자동적으로 이렇게 줄여나가도록 하는 그런 조치입니다. 왜 줄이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듯이 미국 국가부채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굉장한 논란이 되고 시퀘스터 때문에 오바마가 아주 뭐 격렬하게 공화당을 성토하고 공화당은 또 오바마를 성토하고 비판하고 쌍방간에 아주 치열한 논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국가를 어떻게 운영할 거냐, 또는 보수와 진보의 이데올로기가 어떻게 대립하고 있는가, 또 국가의 나라 살림살이를 가지고 보수와 진보가 어떻게 각각 보는가 하는 철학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이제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퀘스터를 둘러싼 뭐 지난 연말에는 소위 fiscal cliff, 재정 절벽이라는 논란이 있었습니다만 뭐 동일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시퀘스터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좀 하는 것은 소위 이 보수주의 또는 진보주의의 소위 재정운용, 국가 나라 살림을 보는 근본적인 철학의 차이가 잘 드러난다는 점에서 우리가 이걸 좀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의 헤리티지 재단의 짐 드민트라고 하는 새로 이제 이사장이 되는 분이죠. 이 전 상원 의원입니다만은 이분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오바마가 시퀘스터의 충격을 부풀리고 있다. 이는 세금 인상 충격의 물타기를 하려는 것이다. 오바마가 세금을 올리면서 그야말로 부자 증세하고 급여세를 인상을 했는데 이 세금을 올린 것 때문에 미국의 소비 위축이라든지 고용 감소 같은 심각한 경제의 부작용이 나타나게 되어 있는데 그 증세에 따른 경제 침체, 경기 침체를 가리고 호도하고 물타기하기 위해서 원인을 다른 데로 돌리고 마치 그 원인이 시퀘스터 때문에 경제가 안 돌아가는 것처럼 호도하려고 하는 목적에서 시퀘스터의 충격을 부풀리고 있다, 이런 주장입니다. <coughs> 실제로 시퀘스터 때문에 올해 예산 삭감이 되는 금액이 850억 달러입니다. 850억 달러. 올해라고 하는 것은 미국 회계 기준은 2013년 9월 달까지가 정부 회계 기준입니다. 작년 8월 달부터 9월 달까지가. 그래서 2013년도 중에 줄여야 하는 것이 850억인데 이 850억 달러도 다 줄이는 것은 아니고 그건 좀 이따 얘기했습니다. 숫자를. 어쨌든 850억 달러 중에서 한 500억 달러 남짓을 이제 줄여야 됩니다, 올해. 그래서 이거 줄이는 것 때문에 미국 경제가 안 돌아갈 거다고 오바마가 지금 이제 난리를 피고 있는 거죠. 이 줄이는 전체 금액의 절반은 국방비에서 줄이고 나머지 절반은 비국방비에서 줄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안위가 걱정이 된다 하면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국방비를 미국이 줄이면 한국에 대해서 방위비 분담 요구도 늘릴 것 아니냐는 전적인 추측으로 이제 일부 언론에서 우리가 미국의 시퀘스터 때문에 우리가 방위비를 당연히 우리가 우리 방위는 우리가 하는 것인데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 지키는데 우리가 방위비를 내는 건 당연한 것인데 미국이 오히려 지금 와서 우리는 미국이 여러 가지 이제 방위비를 미국이 와 주모로 해서 국방 예산을 굉장히 적게 지출해도 되는 일종의 무임승차를 하고 있는 것인데 그걸 마치 잘못된 일인 것처럼 일부 언론에서 하고 있고 소위 경제적 좌익들이 아주 오바마의 시퀘스터 공포에 편승해서 시퀘스터를 해야만 안 되는 것처럼 떠들고 있습니다. 근데 시퀘스터로 예산 삭감해야 되는 게 850억 달러입니다. 근데 오바마가 증세를 통해서 더 걷어가는 돈이 얼마냐? 증세를 하고 의료케어, 메디케어 같은 것을 하기 위해서 증세를 해서 더 걷어가는 돈이 1,500억 달러입니다.
만일에 오바마식으로 계산한다면 시퀘스터 때문에 경제가 나빠진다 고 할 것 같으면 오히려 1,500억 달러를 걷어가지 않는 게 맞죠. 말하자면 시퀘스터 예산 삭감이 850억 달러고 오바마 증세가 1,500억 달러거든요. 정부가 850억 달러를 풀 수가 없다, 시중에. 그래서 경기가 나빠질 거다. 정부가 있으면 쓸 텐데, 그래서 시중에 돈이 풀릴 텐데, 그래서 경제가 나빠진다. 그러면 자기가 그 시중에서 걷어가겠다는 게 1,500억 달러예요. 그 쇼하지 마라. 네가 걷어가는 거나 덜 걷어가라 하는 거 이제 철학의 차이가 여기서 본격적으로 충돌하는 겁니다. 그리고 왜 시퀘스터라고 하는 것이 나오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미국 국가부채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미국 국가부채가 2001년도만 하더라도 5조 8천억 달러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을 하십시오. 5조 8천억 달러. 이게 2004년도에 7조 3천억 달러로 늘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2008년도에는 10조 달러로 늘어났습니다. 오바마 재임 중에 4조 달러가 늘어났습니다. 부시 재임 중에. 부시 재임 중에 미국 국가부채가 4조 달러가 늘어난 10조 달러가 됐습니다. 미국의 GDP 규모가 지금 작년 15조 7천억 달러 정도 되거든요. 오바마 때 부시 때 도달했던 게 약 75% 선에 도달했습니다. 국가부채의 GDP 비중이. 근데 오바마가 등장하고 나서 지금 몇 년 만에, 불과 4년 만에 지난 연말 현재 16조 4천억 달러로 국가부채가 불어났습니다. 6조 4천억 달러가 늘어났습니다. 6조 4천억 달러. 부시가 8년 동안에 4조 달러를 더 쓴 이유는 8년 동안 4조 달러니까 매년 5천억 달러죠. 오바마는 4년 만에 6조 4천억 달러니까 매년 1조 5천 6천 7천을 썼습니다. 1조 7천. 그러니까 오바마가 지금 부시보다 국가부채를 2.5배 정도 늘리고 있습니다. 3배나 늘리고 있습니다. 오바마 때는 매년 5천억 달러인데 5천억 달러. 부시 때 5천억 달러씩 국가부채가 늘어났는데 매년. 오바마에 들어와서 지금 1조 7천억 달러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4배 정도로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바마 들어서 불과 4년 만에 국가부채가 6조 4천억 달러가 늘어서 16조 4천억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16조 4천억 달러는 미국 GDP 15조 7천억 달러보다 1조 달러 가까이 많은, 그래서 지금 미국의 국가부채가 GDP의 100%를 드디어 넘어섰습니다. GDP의 100%를 넘어선 나라가 어떤 나라냐 하면 미국, 이탈리아, 그 다음에 그리스, <clears throat> 그런 나라들. 일본이 240%입니다. 이탈리아 125%입니다. 프랑스 90%입니다. 유로 지역 전체로 91%입니다. 그렇습니다. 100% 넘어선 나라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탈리아, 그리스, 미국, 일본은 240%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신용평가회사 같은 데서 미국이 국가부채를 줄이지 않으면 신용등급을 낮추겠다 라고 하는 경고가 나오고, 실제로 미국 국가 신용등급이 떨어지고 하면서 미국 정부에서 국회에서 부랴부랴 국채 상한선을 설정했습니다. 국채 상한선을. 그 국채 상한선이 16조 4천억 달러입니다. 국채를 더 이상은 미래 세대로부터 돈을 꿀 수 없다. 국채라는 것은 장차 갚을게 지금 우리가 꼬다 쓰는 거죠. 미래 세대로부터, 청년 세대로부터 지금 현재 세대들이 돈을 꾸어서 탕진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국가부채 상한선을 2011년도에 미국 국가부채 상한선은 16조 4천억 달러로 정하자 하고 만들었던 겁니다. 그런데 오바마가 바로 1년 만에 2010년도에 13조 5천억이었는데 그때 설정된 상한선이 16조 4천억 달러였는데 2012년 불과 2년 만에 16조 4천억 달러 상한선까지 채워버린 거예요. 국가부채 한도를 다 채워버린 겁니다. 이런 대통령이 어떻든 지지를 받아서 대통령이 또 됐어요. 돈 막 쓰니까. 그럼 국가부채가 부시 때 매년 5천억 달러가 늘어나서 4조 달러까지 늘어났다. 그럼 4조 달러 부시 8년 동안에 4조 달러 늘어나는데 오바마 6년 동안에 6조 4천억 달러가 늘어났다. 그럼 부시는 이라크 전쟁을 하고 아프가니스탄 전쟁을 하느라고 돈을 썼다. 그럼 오바마는 어디에 썼느냐? 복지에 썼습니다. 복지에 썼습니다. 그래서 이 복지 재원을 더 쓰기 위해서 올해도 1,500억 달러를 더 걷어야 되는 거예요. 빚을 내서 복지로 쓰는, 말하자면 미래 세대의 돈을 갈취를 해서 현재 세대가 잔치를 벌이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올해 미국가 예산이 1조 7천억 달러입니다. 미국 국가 예산이 1조 7천억 달러. 대강의 기본적인 숫자는 여러분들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1조 7천억 달러 같으면은 국가부채가 16조 4천이라 그랬잖아요. 국가부채의 약 10분의 1 정도. 또 GDP가 15조 7천억 달러의 1조 7천억 같으면 약 10분의 1, 뭐 비슷하죠. 국가부채가 지금 미국 GDP의 107% 정도까지 와 있으니까 뭐 대개 한 10분의 1 정도 예산입니다. 이 1조 7천억 달러의 미국 정부 예산 중에서 소위 그 유명한 오바마 의료개혁이라고 이름 붙여진 개혁이 아닌 개악입니다마는 이게 얼마냐? 1조 7천억 달러 올해 미국 정부 예산 중에서 메디케어는 노인에 대한 그 의료보호 지원제도입니다. 그 다음 메디케이드, 케이드는 저소득층에 대한 지원입니다. 노인은 케어고 저소득층은 케이드입니다. Aid, Medical Aid, Medicaid. 그 다음에 사회보장연금이 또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는 연금이죠. 그 다음에 국채 이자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만 해도 이 네 가지에 들어가는 돈이 1조 7천억 달러입니다. 1조 7천억 달러. 작년도 한 해 예산 전체는 3조 5천억 달러였습니다. 3조 5천억 달러. 그러니까 GDP와 GDP의 20% 정도. GDP의 20% 정도. 3조 5천억 달러의 미국 그 연방정부 예산의 절반인 1조 7천억 달러가 메디케이드, 메디케어, 사회보장연금, 국채이자에 들어가는 거예요.
국가 전체 예산의 절반 이상이 의료보험과 국채이자에 다 때려 넣어야 된다. 이런 국가가 지속 가능하겠습니까? 이런 국가가 지속 가능할까요? 지금 오바마 정부 들어서 국가 부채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걸 통제하지 않으면 장차에 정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다. 세계 경제에. 해서 어떻든 족쇄를 채우는 거죠. 그게 그 족쇄를 채우는 거. 압류하다 이런 거죠. 가압류하다. 족쇄를 채운 게 시퀘스터인데 지금 오바마는 그 시퀘스터가 싫다는 거예요. 야, 족쇄를 채우지 말고 무한정 쓰겠다. 세금 더 걷자. 또 국가부채 한도는 이미 차버렸으니까 국가부채 한도 거의 fiscal cliff다. 국가부채도 좀 더 쓸 수 있도록 해주고 세금도 더 걷도록 해달라. 지금 올해 세금 걷는 것이 1,500억 달러 세금을 더 걷는데 그 시퀘스터에서 850억 거의 두 배나 되는 돈을 오히려 정부가 더 걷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엉터리 경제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이 대중민주주의라고 하는 미국 민주주의도 소위 토크빌이 얘기했던 그런 전형적인 미국의 정말 유니크한 민주주의 시대는 이미 끝났습니다. 미국의 인구 구성도 달라졌고 미국도 아주 대중민주주의적 속성을 강력하게 띠면서 최근에 아주 제정신이 아니죠. 미국도 품위 있고 자유롭고 개인주의적 기본 소양을 가지고 있고 각자가 자기 인생은 자기의 책임을 지고 남에게 매너 있고 질서정연하게 살아간다고 하는 철학은 무너진 지가 오래됐죠. 그래서 일부에서는 미국이 what was, what US was, 미국이 옛날 미국이 아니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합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이게 시퀘스터 논쟁입니다. 시퀘스터에 이르기까지 뭐 여러 가지 과정이 있습니다만은 그 근거법은 예산 통제법입니다. Budget Control Act라고 11월 8일에 만들어진. 그래서 2013년부터 2021년까지 1조 2천억 달러 정부 예산을 자동적으로 쭉 줄여가자. 국방 예산에서 50%, 비국방 예산에서 50%를 쭉 줄여가자. 그렇게 되면 이제 근한 8, 9년 동안에 1조 2천억 달러. 그러니까 매년 뭐 1,000억 이상 삭감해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 채무 한도를, 국가 채무 한도는 조금 높여주는 대신에 향후 10년 동안 재정 지출을 1조 2천억 달러 기계적으로 삭감한다. 뭐 이렇게 이제 합의를 받던 것이 이제 지금 와 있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 제 설명을 듣고 깜짝 놀라셨을지도 모르는데 미국 국가부채가 그런 정도 상황이다. 미국 국 예산 3조 5천억 달러의 절반이 의료케어, 의료 소위 오바마 개혁이라는 거다. 이거로 표를 매표한 거다. 저소득층의 표를 산 거죠. 매표한 거다. 돈을 엄청나게 국가 예산의 50%를 메디케이드하고 메디케어에 쏟아부으면서 표를 매표하고 있습니다. 돈 떨어지니까 시퀘스터 때문에 경제가 나빠진다. 절벽으로 떨어진다고 지금 캠페인을 하고 있는, 참 그래서 미국의 공화당 일부에서 오바마를 아주 사악한 대통령이라고 비판합니다마는 저도 그 주장에 충분히 동의할 수 있는 상황이다. 정말 이 어처구니 없는 시퀘스터 논쟁에 한국의 일부 언론들이 가세를 해서 마치 오바마가 옳은 것처럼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국가부채를 이렇게 제멋대로 늘릴 수 있는 것은 오로지 기축통화라고 하는 관점 하나밖에 없고, 전 세계 인플레를 수출하고 전 세계 말하자면 그 시뇨리지를 먹고 살고 하는 그런 경제를 옳다고 지금 주장하면서 국가부채를 계속해서 더 낼 수 있을 것처럼 국민들로부터 세금을 더 쥐어짜서 나중에 기의 경제를 어떻게 하겠다는 것인지 하는 이런 주장이 우리나라 일각에서 마치 당연한 것처럼 주장되고 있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시퀘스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